철군 가자!
공연을 시작함.
이거 봐라! 하늘 위 구름을 페리!
가자.
힘을 줘!
고마워요. 목이 한결 편해졌어요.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.
녹여주마! 대지를 가르리!
심판의 끝!
흔들리지 마! 하!
죄야!
다시! 그래도!
모든 분쟁이 사라지길. 자, 오늘 밤 영혼이 서로를 보듬을지니 물결 메아리.
무서워요. 목숨을 지켜줘. 도와줘서 고마워.
악한 악귀들, 이 몸이 상대해주지.
숨바꼭질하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 오, 힘내볼까? 실력 좀 볼까? 녹여주마!
숨죽이며
하늘 위 구름을 페리!
가자!
흔들리지 마! 승패는 사람에게 달렸어! 하! 녹여주마!
기도는 소용없지.
다시! 훗! 대지를 가르리!
상실.
영광을 보시죠. 더!
전 또 광해가 될 텐데 힘을 줘! 오, 힘내볼까? 숨바꼭질하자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보잘것없군요.
가자! 악한 악귀들, 이 몸이 상대해주지!
녹여주마!
전투의 예절, 전력을 다하세요.
하늘 위 구름을 페리!
모든 분쟁이 사라지길. 하. 물결 메아리.
살살할게. 흔들리지 마. 실력 좀 볼까? 하! 목숨을 지켜줘. 녹여주마! 대지를 가르리!
참여하시죠.
감히 날
그래도!
가자!
오, 힘내볼까? 숨바꼭질하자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 차!
녹여주마!
미의 훈장. 결투를 시작하죠.
산이 무너지리!
시련을 받아들이죠.
도망치지 가자!
노래가 승리를 가져다 주길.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.
흔들리지 마! 승패는 타락하!
충성맹세.
그래도!
전력을 다하세요.
하늘 위 구름을
시련을 받아들이죠.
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!
오늘 밤 무별 메아리.
힘을 줘! 와, 힘내볼까? 숨바꼭질하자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 녹여주마!
더!
배들의 가르리!
전력을 다하세요.
그래도!
기사.